환수팩 여덟 개 다 샀는데 보탑 사보변 확정.
아, 아이고, 좀 잘 나온 거 아닙니까, 이 정도면?
일 위. 어떤가양?
아직 그 보변, 아, 보변 두 개 확정이라고요?
일 위.
좀 망한 것 같은데.
또.
보탑 네 개 나왔다는 거 아니에요? 최상급 환수 소환석에서 보탑 네 개 나왔다는 거 <laughs> 좀 애매한데. 최상급 환수 소환석 이백사십 개 까서 보탑 네 마리면은 망한 것 같은데요.
일 위. 대전망인데요. 키키키.
예, 그래도 그 붉은 보석 이천 개, 예, 붉은 보석 만 육천 개가 생겼으니까 서비스가 망한 거지, 이 새끼들이 뭐 본 상품을 불량으로 판 것도 아니고 본 상품은 제대로 받으셨으니까 노여워하지 마십시오. <laughs> 이거는 뭐냐면은 고깃집에서, 고깃집에서 고기를 먹고 나오다가 이제 그 카운터에 사탕 있잖아요. 사탕을 하나 집어서 입에다 넣었는데 그 타, 그 사탕이 썩은 거지. 예, 지금 썩은 사탕을 드신 것 같습니다. 근데 또 그거를 하나만 집어온 게 아니고 여덟 개를 집어오셔가지고 다시 먹으려고 일곱 개를 봤는데 그 일곱 개가 또 다 썩은 거지. 그래도 뭐, 예, 고기 잘 먹고 나오셨잖아요.
일 위.
예.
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키.